예, 기본적으로 one 친다니까 one 치죠. 그래서 칠 때 타점 포인트가 쳤을 때 one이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고 one 이렇게 걸려서 밑에 다운시키게 돼요. 그 다음에 one 하프도 칠 때 이렇게 걸리면 안 됩니다. 항상 내 힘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0, 10, 20, 30, 100 끝이면 100 점점 이렇게 항상 끝에 하프가 걸려요. 그래서 하프를 칠 때 이렇게 치면 안 돼요. 이렇게 치면 몸이 가서 이렇게 돼. 뒷발이 골반이 틀어서 밀어야 돼. 파워. 몸이 같이 나와. 그래서 정확하게 one 이게 던지는 one 몸 쓰는 연습. One 땅 one one 몸 탕 던지는. 그래서 이거 여러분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. 우리 basic을 할 때 one 하나 둘 two 하나 둘이 아니고 지금 쓰는 게 one two 지금 바로 나가잖아. 보통은 백스윙을 할 때 이 동작이 많이 나와요. 대부분 시켜보면 세게 치려고 하나 이렇게 친다고. 그래서 바로 바로 튕겨가야 돼요. 그래서 여기 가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저기 고등학생들하고 설명해 주는 게 one 몸 써보세요. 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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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야 스윙이 팔이 아파서. 이 스윙보다 one, two, three. 이 골반 트는 연습을 시켜야 되는데 이걸 안 하면 애들이 자꾸 이걸 하나도 안 쓴다고요.